안녕하세요, 샤오미TV입니다. 갑자기 제가 저희 캐릭터가 안 보이죠? 오늘 마인크래프트가 벌써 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벌써 와! 10주년. 마인크래프트에서 10주년, 아하, 정말 축하드립니다. 2009년 5월 10날 처음 시작해서 지금 올해 늦었지만 올해가 벌써 10주년을 맞이하는 해이라고 합니다. 박수. 자, 박수를 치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것은 어떤가 같습니다. 어휴. 지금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들이 10주년이라서 출발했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10주년이라서 약간 박물관식으로 얘가 이번에 10주년 맞이해서 마인크래프트 10주년 맞이해서 무료로 한 맵이 나왔어요. 이거 10주년 맞이한 맵이고요. 그리고 이 맵에서는 이제 박물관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역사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합니다. 자, 오른쪽 이랑 내려가면서 오른쪽 볼 때 오른쪽, 자, 왼쪽이가 왼쪽 볼게요. 왼쪽 보시면은 처음에 마인크래프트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허무했다고 하면 나무가 있고 그냥 보면서는 이때 물이 나오고 할로윈 이제 되고 하고 이제 네더 이제 그래서 지옥이 생겼죠. 그다음에 집이 생기고 이제 강, 그래서 이렇게 또 네더 이렇게 생겼고 또 이제 2014년에는 이제 redstone이 이제 등장합니다. 그래서 또 좀 블럭이 생기고 문도 약간 새로운 블럭이 생기고 이제 월드가 또 생기고 새로 생겨가지고 눈이 생기고 이제 정글 생겼어요. 그리고 저건 이제 그거고요. 레인션인가 블럭이 생겼어요. 이제 콘크리트가 생겼어요. 그리고 데코레이트 이런 게 생겼고요. 그래서 바다가 업그레이드 했어요. 바다가 원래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바다가 이제 산호 이런 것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보면은 10 하고 이미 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얘가 메인이에요. 제가 있는 메인이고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디에요? 그 뭐지? 이 보시면은 다 이제 블럭이 있어요. 이건 다 아는 이렇게 블럭이 있고요. 이렇게 블럭이 있고, 저 올라가면은 또 이제 블럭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 아는 블럭들이 많죠. 이제 여러분이 다 아는 이제 블럭들이 다 있어요. 블럭이 있어요. 이제 블럭이 있고, 이 그거잖아요. 저 그리고 나무가 있고 뭐 다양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제가 박물관이라 했잖아요. 신기해요. 나갈 거예요 이제. 그래서 신기하네. 그래서 이제 나가는 건데 저지였으니까 나가면은 이제 박물관에 나갈 수 있어요. 박물관이라서 밖으로 나가도요. 그러니까 인챈트 책이에요, 책. 이게 사실 책에 보시면은 인챈트 책에 보면 자세히 보면은 보이시나요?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다 이제 뭐 글자들이 있는데 다 이게 다 관련되어 있어요. 보면은 숫자가 뭐 관련되어 있고 뭐 제아진들이 막 그렇게 해서 관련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인챈트 책상이 있고 이제 인챈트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인챈트 하는 거예요. 뭐 이제 이것을 인챈트 하고 싶어 인챈트 하는 거예요. 인챈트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어디 이제 올라가면은 다 박물관이라 했잖아요. 이제 가야 신기하네. 얘도 지금 저기서 메인이었잖아요. 빨간색인데 여기가 이제 인챈트 건물이에요. 들어가겠습니다. 이쪽 들어갈게요. 인챈트 있는 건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타짜 만들었고 박물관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인챈트 아무것도 없어요. 주방 같은데 여기 주방이 있어요. 신기하네. 주방에 아예 안 와가지고 제가 가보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있다는 거, 네, 아쉽고요. 다음 나가도록 할게요. 나가는 나을 것 같아서 이제 나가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이제 인챈트고요. 이제 이쪽 가시면 더 신기한 박물관이 또 있어요. 이거 이제 몬스터알이에요. 몬스터. 잘 표현 잘 되지 않나요? 몬스터알들이 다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은근히 잘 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신기해. 어디 표현 잘 되어 있고, 몬스터 알도 있고, 어떤 어린이 진짜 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주민알, 이거 지금 저 서있죠. 이거 주민알이다. 불불 이거 밑에 이거 밑에 주민알이고, 그 뭐지? 다른 알. 앵무새알이다. 저는 앵무새알도 있고 막 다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바다의 바다. 바다라고 아십니까? 신기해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creeper가 있고요. 이, 그 뭐지? 스티브가 있고요. 이제 돼지가 있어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랩이 걸렸다는 점, 양이 좀 조금 느리다는 점 양이 부탁드립니다. 맵이 크다 보니까 그 수도 없어요. 바다도 이제 있죠. 자, 여기는 이제 동물들, 스탈론도 있고, 뭐냐, 금붕어, 잉어도 있고, 이제 양도 있고, 소도 있고, 잉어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이제 돼지도 있고, 거북이도 있고, 바다거북이도 있고, 양 있고, 말이 있고, 당나귀 있고, 앵무새 있고, 박쥐 있고, 뭐죠 이건?
이거 애매모호하네요. 이거 없고, 오살론, 토끼, 닭. 뜬금없이 농부가 있어요. 이제 농부가 있는데 또 왜 뜬금없이 농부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여기는 이제 그거예요. 뭐죠? 여기가 그거나? 아, 맞아. Creeper. 이거 이제 몬스터들이 있어요. 이제 뭐 좀비도 있고, 여기 가스 뭐 여러 가지 있어요. Wither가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고요. 갈게요. 특징 알았네요. 어두워져요. 들어가면은 어두워진다. 좀 건물 멋있어. 나 이런 건물 잘 만들었다 생각해요. 다음, 자, 여기서 이제 갔으면은 제가 지금 현재 가고 있는 건물이 있긴 해요. 지금 메인 보이시나요? 메인 건물을 지나서 메인 건물로 이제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4가지 구성되어 있고, 그거 아십니다. 다음 갑니다. 여기가 이제 또 하이라이트죠. 전 이거 오고 싶었어요. 이거 있어요. 자, 버섯섬이 있어요. 버섯섬이 잘 이렇게 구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인크래프트 좋아하는 분들은 바다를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을 보여요. 마을도 있고 막 그래요. 마을이네. 이제 마을이 생성한 게 아마 2013, 14년 그때 아마 저 모르겠어요. 또 게임을 시작한 지가 정말 오래되지 않아서 마인크래프트가 사실 마인크래프트 좋아합니다. 자, 이게 겨울이다. 여기는 겨울이야. 딱 봐도 누가 봐도 겨울이야. 보시면은 왜 겨울인지 알 거예요.
이거 겨울이죠. 네, 겨울이고. 여러분들 궁금할 수 있겠다. 저기 왜 글자 써있어요? 막 이러는데, 이 노란색 그 바탕 위에 글자 써있어요. 보면은, 연호시 때마다 보면 왜 그 작은 글씨로 이제 써있는 거 있죠. 이제 그거예요. 그거 이제 다 이유가 있다는 거를 이제 그 제작진들이 다 해놓은 겁니다. 다 이유가 있다는 거. 다음. 여기는 사막이에요. 사막. 사막이고요. 사막 들어가보겠습니다. 사막의 주인성 피라미드가 있어요. 수면을 지나서 갑니다. 거의 다 중간자. 자, 봤어요. 이도 지금 동서 이쪽 세 집에 맞죠? 저쪽 가겠습니다. 앞문제가 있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보시면 다 블럭도 보여요. 이거 잘 만들었어요. 이거 다이아다. 이거 보면은 다이아 블럭도. 여기는 어디냐면 redstone이라고 아세요? Redstone? 네, redstone이 이제 있는 박물관이에요. 레드스톤 박물관이어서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여요? 회로 보여? 회로? 회로 제일 잘못했다. 이거는. 이거는 필수. 이건 문제 알죠? 뿅 하고 나왔어요. 네, redstone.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redstone 횃불도 있고 그러네요. 참, 이건 태양제 열로 이제 됐죠. 이 연인 들어가도록 할게요. 연인은 또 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뭐 하트가 되는데 하트가 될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시면 신기해요. 이렇게 불이 터지는 거 redstone을 이게 뭐 했다는 거죠. 뭐 이제 엘리베이터도 만들 수 뭐 있다는 거를 이제 설명해 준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dstone 여기 보시면은 이거 박물관인데, 그래서 신기해. 나는 이제 신기하고 나름 재미있다는 점. 안 본다 했다. 겨울이다. 이건 진짜 겨울이다. 이건 겨울이다, 겨울. 저 볼까요? 겨울이에요. 겨울.
이제 뭐 눈 높인 뭐 마을 있죠? 그런데 물을 표현했어요. 눈 높인 곳을. 또 이제 또 써인 것도 있네요. 보시면 creeper가 있고요. Creeper도 있고. 아, 저기 보시면 저 뭐예요? 저거 황금색 뭐예요? 라고 하는데 황금사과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니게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미니게임 만들었는데 이제 파쿠르 하는 건데, 잠시만요, 보세요. 파쿠르. 네, 이렇게 해서 뭐 파쿠르에서 저 파쿠르 안 할게요. 이제 파쿠르 해서 뭐 끝이 어디야? 이거 친구다. 끝나면은 이제 황금사 인출된 걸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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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곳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봤네요. 다 본 것 같은데? 다 봤다. 다 봤다. 네, 다 봤어요. 반문 다 봤어요, 이제. 그 식량이 볼까요? 식량이 있어요. 다 봤잖아요, 우리가. 다 봤나요? 진짜 다 봤나요? 뭐죠, 이거? 아, 다 봤어요, 봤어요. Redstone. 다 봤어, 다 봤어. Redstone 저기. Redstone 다 봤고요. 자, redstone 다 봤고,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또 재미있는 거 이제 하나를, 복화를 보도록 할게요. 재밌다, 이제. 복화가 더 재밌어. 스토리가 재밌는 것 같아, 여기. 그래서 스토리 발전했어요. 저는 몰랐는데. 자, 보겠습니다. 이제 3명 출발하고 있어요. 자, 한 명이 먼저 가네요. 그러네, 한 명이 먼저 갔네. 땅을 팠어요. 있어요. 오? 뭐가 있어요? 다이아가 있죠. 네, 다이아를 발견한 거예요. 다이아를 발견해서 그래서 파고 있어. 곡괭이, 철곡갱이로 파고 있는데, 어이구, 하나가 빠져버린 거죠. 이제 빠진 거예요. 이제 빠진 거고 죽은 거죠. 그 다음에 죽었더니 두 명 남았어요. 이제 이게 손질어. 이게 지금 란동이 표현한 걸 거예요. 이게 아마 지금 가마솥인데 란동이로 이제 아마 그 표현이 됐다는 걸 나타낸 거죠. 신기하네요. 이 물이죠. 물 데몬이 이제 바뀌잖아요. 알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이아를 이제 발견했어요. 지금 둘이 이제 다이아라는 거를 발견했어요. 다이아를 발견하는 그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다이아가 발견했더니 이제 다이아로 만드는 이제 여러 가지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뭐 투구 이런 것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만들기 시작해서 두 사람이 결국 어떻게 되냐? 이렇게 다이아 곡괭이와 다이아 검과 다이아 투구를 쓰고 있다는 거죠. 뭐 이런 거 아닐까. 내용상 그쵸. 내용이 그게 법카 볼만해요. 이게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볼만합니다. 볼만해요. 오늘은 어디서 종료를 해야지 몰라가지고 여기가 하도 맵이 넓어가지고 좀 버벅인데도 좀 이해해주세요. 이게 맵이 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뭐 죄송합니다. 신이요 지금 이 나가잖아요. 이제 나가잖아요. 이 글씨가 써인 거 이제 뭐 다 이거 있다. 뭐 레스토랑이고 이거 신기하다 이거 이제 얘도 법카 저기 법카야. 이도 법카 또 시작한다. 이 또 새로운 이 스토리 이게 뭔지 알 것 같다. 아, 피가 하나야. 아, 뭐냐면은 잘 보세요. 얘 때는 두 칸밖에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센 거야. 용이. 야, 용이 세서 너무 이제 단 거야 피가. 그치. 피가 너무 단 거야. 그래서 아, 우는 거야. 이제 져가지고 우는 거야. 이제 져가지고 울어서 이제 아, 이제 아이디어 생각한 거야. 어떤 뭐 이제 기발한 생각을 했어요. 그 생각에서 다이아를 곡괭이를 챙겨서 땅에 파면서 가지고 있어요. 금이다. 아, 그래, 금이 발견했구나. 그 금을 발견해서 금과 사과를 합쳐서 금사과를 만들었어. 이제. 그래서 다시 이제 싸우는데 금사과를 먹고 체력이 회복해서 그래서 용은 이제 체력이 발달되고 피가 두 대밖에 없고 이제 우승해서 이제 몬스터 알이 이제 생성되죠. 이런 스토리. 야, 스토리 잘 읽었다. 어디서 마무리하냐? 여기서 마무리했다. 오늘은 캐릭터로 얼굴을 보여주고 마무리했어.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인사할게요. 오늘은 근데 법역이 있다고 이제 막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다 보여줬어요. 제가. 그리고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요, 여러분들 이 맵이 이번에 무료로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 PC나 P 버전도 아마 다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빠빠. 안녕.